안녕하세요. 혹시 이런 상상 해보셨어요? 내가 태어난 곳은 아니더라도 우리 부모님의 나라인 대한민국 여권을 다시 가질 수 있다면 어떨까? 자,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 복수국적을 통해서 어떻게 나의 뿌리와 다시 이어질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다룰 내용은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어쩔 수 없는 사정으로 포기해야 했던 대한민국 여권, 만약에 이걸 다시 손에 쥘 기회가 생긴다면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실 것 같으세요? 그래서 오늘은요, 이 복수국적 제도가 어떻게 시작됐고 지금은 어떤지, 또 왜 이렇게 뜨거운 감자가 됐는지, 그리고 만약 제도가 바뀐다면 나에게는 어떤 영향이 있을지, 앞으로의 전망까지 한번 쭉 훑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순서로 이 모든 논의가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 알아야겠죠? 대한민국 국적법이 어떻게 변해왔는지 그 역사를 간단하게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아시다시피 대한민국 국적법은 계속 바뀌어왔어요. 예전에는 아버지가 한국인이어야만 국적을 받을 수 있었는데 1998년부터는 부모님 중 한 분만 한국인이면 되는 걸로 바뀌었죠. 그리고 2011년, 드디어 오늘 이야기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65세 이상 복수국적 허용이라는 아주 중요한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럼 지금 시행되고 있는 이 65세 규정이라는 게 정확히 뭘 말하는 건지, 또 어떤 절차를 거쳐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한번 들여다볼게요. 이 제도의 핵심은 사실 아주 간단해요. 만 65세를 넘었고 앞으로는 한국에서 쭉 살겠다. 즉, 영주 목적이 확실하다면 지금 가지고 있는 외국 국적을 굳이 포기하지 않고도 한국 국적을 되찾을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절차는 크게 보면 세 단계로 나뉩니다. 일단 해외에 계신 공관에서 저 한국 국적 상실했어요 라고 신고를 하고요. 그 다음에 한국에 들어와서 국적 회복 신청을 하는 거죠. 심사를 거쳐서 최종 허가가 나면 한국에 사는 동안에는 외국인으로서의 권리를 행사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서약을 하고 증서를 받으면 모든 절차가 마무리됩니다. 자, 이제 현재 시점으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왜 지금 이 65세라는 나이 제한을 낮춰야 한다는 목소리가 이렇게 커지고 국가적인 화두가 되었는지 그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이 논의에 불을 붙인 건 다름 아닌 대통령의 약속이었습니다. 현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재외동포 사회가 오랫동안 바래왔던 복수국적 연령 하향 문제 해결하도록 노력하겠다고 공개적으로 약속하면서 이 문제가 중요한 국가적 의제로 급부상한 거죠.
그런데 이런 정치적인 약속 뒤에는요, 아주 강력한 경제적인 논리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이 숫자 12조 4천억 원인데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만약에 복수국적 허용 연령을 40세로만 낮춰도 우리나라 경제에 매년 이만큼의 생산 유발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예측입니다. 엄청나죠?
재외동포청에서 분석한 자료를 보면 그 차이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지금처럼 65세 이상으로 유지하면 연간 9조 원 정도의 효과가 기대되는데 만약 이걸 40세로 낮추면 무려 12조 4천억 원으로 껑충 뛰어오른다는 거예요.
바로 이런 경제적 기대감이 이 논의를 이끌어가는 가장 큰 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시죠? 모든 큰 변화에는 기대만큼이나 우려도 따르기 마련입니다. 이 문제 역시 지금 대한민국 사회를 아주 뜨겁게 달구는 찬반 논쟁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찬성하는 쪽에서는 아주 명확한 실리를 내세웁니다. 경제도 살리고 똑똑한 인재들도 데려오고 심각한 인구 문제에도 도움이 된다는 거죠. 반면에 반대하는 쪽에서는 공정성의 문제를 제기해요. 가뜩이나 힘든 국내 청년들의 일자리 문제라던가 건강보험 재정 부담, 그리고 국민 다수가 반대하고 있다는 여론까지 이렇게 국가적인 실리와 사회적인 공정이라는 두 가지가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이제 좀 더 시야를 좁혀서요. 이런 국가적인 논의를 떠나 이 문제가 나라는 개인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 현실적인 득과 실을 한번 꼼꼼하게 따져보겠습니다. 일단 좋은 점은 명확하죠. 국민건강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선거에서 투표도 할 수 있고요. 무엇보다 귀찮게 비자 갱신할 필요가 없어지죠. 반면에 잃는 것도 있습니다. 한국에 있는 동안에는 외국인 영사관의 보호를 받기 어렵고 외국인으로서 받던 세금 혜택 같은 게 사라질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모든 걸 다 합친 것보다 더 큰 걱정거리가 하나 있죠. 바로 세금, 그중에서도 상속세 문제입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정말 가장 많이 올라오는 질문이에요. 제가 복수국적자가 되면 미국이나 캐나다에 있는 제 집이나 재산까지 전부 한국에 상속세를 내야 하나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정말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이 문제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국적과 세법상 거주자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라는 걸 먼저 아셔야 해요. 내가 한국 국적을 가지고 있더라도 1년에 183일 이상 한국에 머무는 것처럼 실질적인 생활 기반이 한국이 아니면 비거주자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활의 중심이 한국이라고 판단되면 세법상 거주자가 되는데 바로 이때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재산이 한국의 상속세 과세 대상이 될 수 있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두 가지 주장이 팽팽하게 맞붙습니다. 한쪽에서는 아니, 영주하러 온 거니까 당연히 세법상 거주자고 전 세계 재산에 세금 내는 게 맞다고 주장하고요. 다른 한쪽에서는 국적하고 세금은 별개 문제다. 실제로 어디에 사느냐를 기준으로 따져야 한다고 반박하는 거죠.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이게 아직 법적으로 명확하게 정리되지 않은 회색지대라는 겁니다. 그래서 최종 판단은 국세청의 재량에 달려있을 수 있고 바로 그 불확실성이 가장 큰 리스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복잡하고 뜨거운 논쟁, 과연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까요? 마지막으로 향후 전망을 한번 짚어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국회에 허용 연령을 만 50세로 낮추자는 법안이 올라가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앞에서 보셨듯이 찬반 여론이 너무 팽팽하고 고려해야 할 문제들이 많아서 이 법안이 언제 또 어떻게 처리될지는 아직 아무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결국 이 모든 논의는 단순히 여권을 한 장 더 갖느냐 마느냐의 문제를 넘어섭니다.
어쩌면 이건 나의 뿌리는 어디에 있는지, 나의 정체성은 무엇인지, 그리고 내가 진정으로 마음 붙이고 살 집은 어디인지에 대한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깊은 질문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